안녕하세요. 저는 홍시입니다. 제가 또 뭐 자동차 유튜버라고 주변에서 자동차 추천 좀 해달라는 부탁을 많이 받고 있어요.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면은 남녀별 선호 자동차 차이가 조금씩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준비한 남녀별 나는 이 차를 추천합니다 를 준비해봤어요. 저는 여자니까 <laughs> 여자 시점부터 말해볼게요. 사회초년생 여성분이시거나 자차 운전 경험이 거의 없으신 아기 엄마, 와이프 이런 분들은 자동차에 대해 모르는 부분들이 많은 경우가 있어서 차량을 구매하기 전에 더더욱 고민에 휩싸이게 돼요. 음, 제 주변인의 의견을 종합하여 보자면 첫 번째, 차 크기가 크면 안 됨. 이유는 주차할 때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두 번째, 세단은 싫음! 무조건 높은 차! <laughs> 이유는 시야가 낮아서 운전이 불편하고 타고 내릴 때 구부정하게 숙여야 돼서 불편하대요. 세 번째, 아재차 이미지는 안 돼! 이유는 못생긴 차는 왠지 애정이 안 가고 자주 안 타고 다닐 것 같대요. 이렇게 세 가지의 이유가 제일 많았어요. 마음 같아서는 괜찮은 차 추천 막 파파방 해가고 싶은데 차량 구매는 결국 예산을 따라가기 때문에 예산별로 정리해 볼게요. 먼저 오백만 원대 매물 추천! 가격이 가격인 만큼 중고차로 볼게요. 기아 일 세대 소울 공팔에서 십삼 년식 가솔린 일 점 육 기준 연비 십오 점 팔 킬로미터가 나와요. 박스카와 씨유브이의 애매한 포지션이지만 위에 언급한 세 가지를 모두 충족해요. 오, 제일 큰 강점은 무난함이 아닐까 싶네요. 그 다음 기아 레이 십일부터 십칠 년식 가솔린 일 점 영 기준 연비 십오 킬로미터. 경차지만 준중형 같은 넓은 실내가 최고 강점이죠. 대신 힘이 아주 약하니까 고속주행 안 하시는 분에게 잘 어울려요. 그 다음 천만 원대 매물 추천! 요즘 세상에 천만 원으로 신차 못 사니까 여기까지는 중고차로 볼게요. 쌍용 티볼리 십오에서 십칠 년식 가솔린 일 점 육 기준 연비 십이 점 삼 킬로미터를 보여요. 소형 에스유브이의 붐을 일으킨 장본인이죠. <laughs> 뭐 물론 기대하고 타면 실망이지만 첫 차로 쓰기에는 음, 이만한 것도 없는 것 같아요. 여성분들 기준에는 뭐, 뭐 이 차, 저 차 막 이렇게 계속 말하다가 결국에는 티볼리가 제일 무난하고 예쁘지 않냐, 거의 답정너야 정하고 물어보더라고요. 음, 뭐 기승전 티볼리인 경우가 많았어요. <laughs> 현대 더뉴 아이서티 지디 십오에서 십육 년식 가솔린 이 점 영 기준 연비 십일 점 팔 킬로미터를 보여요. 요거는 높은 전고의 에스유브이는 아니지만 해치백이고 세단보다 약간의 높은 시야감이 있어요. 추천 차량 중 성능이 가장 좋은 편이기 때문에 이동수단을 넘어 운전의 재미를 추구하시는 분에게는 추천드려요. 그리고 제일 많이 고민하시는 이천만 원 초반대의 신차! 오, 현대 코나! 페리 모델 출시를 앞두고 있죠. 디자인은 호불호가 조금 있지만 성능 면에서는 제일 빠르기 때문에 성격 급하신 분 추천드려요. 그 다음 기아 셀토스! 디자인, 성능, 호불호 없이 무난함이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음, 소형 같지 않은 큰 몸집도 오래 갈 수 있는 포인트죠. 그 다음 르삼 엑스엠 쓰리! 넘사벽 디자인! 쿠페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선호도가 높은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투싼이나 스포티지는 대부분 안 이쁘다라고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아, 물론 신형은 빼고요. <laughs> 큐엠쓰리 같은 차는 디젤차라서 관리가 까다로울 것 같아서 뺐어요. 이제 남자의 첫차! <laughs> 여성과 반대로 에스유브이보다는 세단을 선호하는 경향이 높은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성능도 성능이지만 첫 번째, 스포티해 보이는 디자인! 남자의 로망은 스포츠카라지만 음, 첫 차니까 뭐 디자인 스멜이라도 스포티함을 주고 싶어 하시더라고요. 두 번째, 관리가 까다롭지 않고 쉬운 차량. 계기판에 맨날 경고등 뜨고 정비소 자주 가줘야 되고, 아유, 이런 차는 거르더라고요. <laughs> 세 번째, 넓은 내부 공간. 여성에 비해 체격이 있고 혼자보다는 친구나 동승자를 태울 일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만큼 넉넉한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. 그럼 이것도 예산별로 정리해 볼게요. 먼저 오백만 원대 매물 추천! 르삼 에스엠 파이브 뉴 임프레션 공칠에서 십구 년식 가솔린 이 점 영 기준 연비 십일 킬로미터를 보여요. 갑자기 웬 중형차냐 하시겠지만 소형으로 운전 감각을 익히는 거랑 중형이랑 다르거든요. 차가 크면 클수록 운전 감각이 빨리 익혀져요.
연식이 조금 있지만 뉴 임프레션은 장구장 먹기로 유명하거든요. 체급에서 나오는 풍채도 무시 못하죠? <laughs> 그 다음 쉐보레 크루즈 십일에서 십사 년식 가솔린 일 점 팔 기준 연비 십일 점 삼 킬로미터를 보여요. 연습용 차량으로 와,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차죠. 쉐보레 차 특유의 단단한 주행 감각이 돋보이기 때문에 운전의 재미를 조금이라도 느끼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해요. 그 다음 천만 원대 매물 추천! 아반떼 에이디 십오에서 십팔 년식 가솔린 일 점 육 기준 연비 십삼 점 칠 킬로미터를 보여요. 아반떼 역사상 디자인 일 등인 것 같아요. <laughs> 물론 국민차니까 유지비 걱정은 당연히 없고 생각보다 넓은 내부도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케이 파이브 일 세대 하이브리드 십일에서 십오 년식 전기 가솔린 이 점 영 기준 연비 십육 점 팔 킬로미터를 보여요. 연식이 조금 있지만 세월이 느껴지지 않는 디자인이에요. 넓은 공간에 정비성 좋은 거는 인정! 합으로 연비까지 잘 나와요. 단점은 이것 빼고 모든 거예요. powertrain이 힘이 없다는 평이 많아요. 드디어 제일 많이 고민하시는 이천만 원 초반대 신차! 칠 세대 아반떼. 요거는 진짜 와, 타봐야지 알아요. 이 차만큼 총점이 높은 차가 없거든요. 디자인이 영해진 것도 첫차 구매 연령층에서는 음, 긍정 포인트죠. 그리고 케이 쓰리 지티 오 도어! 스포티하고 공간도 넓은데 fun driving도 가능해요. 이거는 쏘는 드라이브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오, 좋은 선택지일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쉐보레 더 뉴 트랙스! 요건 세단이 아니지만 넣은 이유가 있어요. 주말에 경기 외곽 놀러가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어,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디자인도 멋스럽고 단단하기 때문에 뭔가 남성미가 어필돼요. <laughs> 여유 자금이 넉넉하신 분들은 물론 선택지가 다양해지시겠지만 아무래도 첫 차는 예산적으로 타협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홍시의 첫차 추천은 대략적인 느낌을 가지고 말한 거예요. 여성인데도 세단을 좋아해서 스팅어나 지칠공을 첫 차로 타시는 분들도 계시고, 작고 아담한 거 좋아하셔서 모닝이나 미니쿠퍼 S 등 작고 귀여운 차를 첫 차로 타시는 남성분들도 계시거든요. 저의 어릴 적 첫차 목록 중 하나는 스타렉스였어요. <laughs> 엄마가 이거 왜 타고 다니냐고. <laughs> 뭐 세상이 넓은 만큼 취향도 다채로운 거죠.
근데 거의 대부분 뭐 첫차 추천해달라 이러는 지인들의 말을 들어보면은 거의 다 답정너야. <laughs> 항상 본인만의 차를 마음에 이렇게 딱 정해두고 어, 그 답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질문 유도를 하시더라고요. 아니, 그럴 거면 왜 물어보는 거야? <laughs> 아니에요. 많이 많이 물어봐 주세요. <laughs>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안녕. 빵!